십오 년 후 원주가 어떤 도시가 됐으면 좋겠는지 물었습니다.
좀 더 큰 도시로 발전했으면 좋겠다. 지하철이 좀 생겼으면 좋겠고 다른 지역 가기에도 조금 편하게 한- 지금도 좋긴 한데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원주가 꽤 어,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발전도 많이 되고 개발도 많이 되고 네, 서울처럼 이렇게 변, 번화가처럼 변했으면 좋겠어요.
원주라는 도시의 미래 발전 방향과 청사진이 담긴 이천사십 년 원주 도시 기본계획이 공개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작성된 이공삼공 원주 도시기본계획 수립 이후 십일 년 만입니다. 도시 미래상은 시민 참여단의 의견을 모아 건강과 웃음이 넘치는 젊음의 미래도시 원주로 잡았습니다. 도심과 혁신도시, 남원주 역세권을 포함한 일 도심, 문막과 서원주 역세권, 기업도시 중심의 일 부도심, 일곱 개 면을 생활 거점으로 하고 외곽 순환도로로 연결하는 중심지 순환형으로 공간구조가 짜여집니다. 문막, 부론, 흥업, 지정을 하나의 첨단 융합산업벨트로 설정하고 반도체와 첨단 의료 등 신성장 동력산업을 육성하는 원주시의 주요 중심 성장축으로 설정한 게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사십 년 원주의 계획 인구는 사십삼만 팔천 명으로 삼십육만 이천 명인 지금보다 칠만 육천 명 늘어날 전망입니다. 기존 계획엔 인구 오십만 도시가 목표였지만 인구 자연 감소가 가속화되는 현실을 반영하라는 국토교통부 지침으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혁신도시와 기업도시가 완성되고 인구 유입 동력이 되는 새로운 개발 계획이 없다는 점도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탄소 중립도시 정책은 정부와 강원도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맞춰 배출량이 정점이었던 이천십구 년 백육십육만 톤 대비 육십칠 퍼센트가 줄어든 이천사십 년 오십삼만 톤 수준으로 줄일 계획입니다.
이번 이공사공 원주 도시기본계획 수립 승인으로 원주시의 중부내륙 거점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기틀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공사공 원주 도시 기본계획은 다음 달까지 원주시청 도시계획과에서 열람할 수 있으며 원주시는 이번 계획을 토대로 도시관리 계획도 재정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